저희는 지금부터 피글린 요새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버텨보겠습니다.
아니 최아님 이거 같이 찍는 영상이라며.
아, 저는 카메라맨입니다.
어이 그런 게 어딨어. 그리고 케이스를 만들 거면 좀 넓게 만들던가. 왜 맨날 이렇게 좁게 만드는 겁니까?
아, 얘가 배가 불렀네. 다음 영상은 그냥 용암에 빠뜨려줄까요?
어 그건 좀.
아무튼 동구씨 이십사 시간 뒤에 봅시다.
안돼! 이젠 하다하다 돼지 감옥에 갇혀버리네. 진짜 환장하겠구만. 아 근데 솔직히 제가 이렇게 당하는 건 다 님들 때문이에요. 댓글에 아이디어 좀 적지 마세요 제발.
동구씨, 제가 왔습니다.
어 최아님 저거 ghast 좀 없애주세요.
어, 가스트가 왜 저기 있냐? 아무튼 설문조사하러 왔는데요. 지금 삶의 질이 몇 점인가요?
어이 빵점이요 빵점. 그걸 질문이라고 말하냐.
네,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기 사탕 드세요.
어 안 먹어.
그렇게 동구씨는 피글린 요새에서 이십사 시간을 보냈습니다. 동구씨 축하합니다. 이십사 시간을 버티셨어요.
어이 됐고 난 돼지라고 몰라 그냥. 어.
동구씨가 탈옥했다!
죽어.
동구씨가 탈옥했다!
어, 최아님 보고만 있지 말고 좀 도와줘요.
이번 영상 좋아요 이천 개 찍히면 도와드릴게요.
어 진짜 조용해 미친놈아.
어, 죽었네? 어, 그러면 좋아요 이천 개 찍히면 동구씨 살려드릴게요.
이 미친놈아.